위례신사선 생긴다고 해서 가장 수혜를 받은 데가 어딘지 아십니까? 강남입니다. 강남. 위례신사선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게 학여울역부터 시작해서 삼성역, 청담역, 그래서 이제 도산대로로 들어옵니다. 도산대로가 강남에서 유일하게 지하철이 없는 라인이에요. 위례신사선이 들어오면 도산대로 안 그래도 고급 단지인데 고급 브랜드들, 뭐 퀄리티가 있는, 그리고 그 자산도 많으신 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부동산 자산인데, 그 위례신사선 들어온다고 그러면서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. 정말 많이 올랐는데 개통 이슈는 이제 사라졌네? 그러면 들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하나요? 이제 내 돈 갖다 넣어야죠. 여기는 수익률이 안 나옵니다. 강남은 건물 투자할 때 임대 수익률이 보통 매매가 기준으로 하면 한 삼 퍼센트 이하예요. 자본금이 많이 들어가신 분들은 상관없겠지만 자본금이 오십 퍼센트 이상 안 들어가신 분들은 임대료 가지고 이자를 못 내는 상황들이 계속 벌어집니다. 그럼 십 년 동안 여러분들 이자 내시면서 버티실 거냐? 고민해봐야지 뭐.